예, 익산울밖교회 담임이신 최윤식 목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취미가 등산하고 그리고 이제 이제 겸해서 사진하고 같이 하고 계시는데, 지금 한국의 백 대 명산, 예, 다 정복을 하셨는데,
네. 네. 우리 산에 오르게 된 것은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하나는 우리 건강을 위해서, 또 하나는 그 아내와의 그 대화를 나누면서 어, 부부관계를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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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사모님이랑 같이, 어, 같이 등반하시는 거예요?
예, 같이 다녔는데 어, 집사람이 저보다 나이가 두 살이 많아요.
예. 아휴, 예.
그래서 같이 다니다가 한 육십 대 중반부터는 무릎이 좀 아프다고 같이 못 다녔어요.
<laughs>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예.
그 대신 이제 제가 등산을 해서 어, 올라가는 길과 내려오는 길이 다를 경우에는 집사람이 차를 가지고 또 멀리 돌아 도와줘서 백대산 완등하는 데에 아내의 도움이 좀 많았습니다.
예. 예. 아, 아, 그러셨. 예. 어,
등산을 정기적으로 하게 된 것은 십오 년 되는 것 같아요.
십오 년.
이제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때 두 번 가는 경우도 있고, 조금 지역이 먼 곳, 저 경상도라든지 강원도 이런 지역은 이제 여름 휴가를 이용해 가지고 하루에 두 개 간 적도 있고, 예, 일주일 동안 연속으로 간 적도 있고 그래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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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러셨어요? 어.
등산이라고 하는 것이 격렬한 운동이 아니고 서서히 걷는 운동이기 때문에 예, 무리가 되지 않아서 좋았고요.
네. 예. 예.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등산하다 보면 자연과 벗할 수 있어서 힐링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예. 아, 아, 예. 예.
육체적인 뿐만 아니라 어떤 정서적인 거, 정신적인 면에서도 많은 이렇게 위안과 활력을 좀 얻을 수 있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정상에 다다르면 성취감, 그리고 넓은 지역을 한눈에 조망하면서 지리 파악도 되고, 그 다음에 한눈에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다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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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놀라운 능력, 이런 걸 느끼면서 우리 등산하면서 많이 불렀던 찬송이, 예, 주 하나님 그 찬송가 지으신 모든 세계, 예, 그 찬송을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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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으신 모든 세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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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군산 중동교회의 목사님은 예, 이백 대 산을 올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서목사님. 예, 서정병 목사님. 아, 그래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저도 이 백 대 명산을 삼 개 기관에서 선정을 하고 있어요.
예. 아,
한국의 산하라는 기관, 또 산림청, 불랭약, 여기서 이제 백 대 명산을 지정을 했는데, 저는 주로 이렇게 한국의 산하라는 기관에서 한 백 대 산을 이렇게 도전했고요.
아, 예. 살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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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이제 중복되는 산들도 있지만, 이제 중복되지 않는 각 기관이 선정한 백 대 산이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그런 걸 따지면 저도 이제 한 우리나라에 있는 산 올라갔다 온 것으로 따지면 백오십 개 이상은 되겠다고 생각이 돼요.
예, 예. 아, 백오십이. 예. 어, 자연 환경을 이렇게 이제 셔터에 담아내고 계시잖아요.
우리 카메라를 제가 사용한 지는 상당히 오래됐어요.
예,
어, 그 오래됐는데 그동안에 이제 사진 찍는 목적이 어떤 기록을 갖다가 아, 보존한다는 차원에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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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작품 사진 이런 거 전혀 생각을 못 했었는데,
예,
이 년 전에 저희 그 교단의 후배 목사님이 사군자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이 년 전에. 예. 아, 어, 여기 익산분이에요?
예, 익산 새누리교회의 김정분 목사님, 김정분 목사님.
아, 성함 김, 김정분 목사님.
예.
예, 예,
어, 근데 우리 기장 교단에 미술인 선교 협의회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교단 내에 이제 도자기 굽는 분, 조각하는 분, 동양화, 서양화, 또 서예, 판화, 이런 이제 다양한 재능 가진 분들이 이제 구성한 선교협의체인데, 에, 거기서 이제 작품을 만들어서 총회 때에 총회 장소에다 전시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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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종이 때마다.
예.
아,
그런데 그 후배 목사님이 저를 거기 사진작가로 추천을 했대요.
예, 어, 아, <laughs>
근데 저는 뭐 그 사진 작가 생각도 못했고 그만한 실력도 안 돼서 어디 상당히 조금 그 충격적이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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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일단 회원 가입을 갖다가 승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총회 때 낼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죠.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제가.
예,
아, 그동안에는 뭐 사진 기술에 대한 관심도 없었는데, 우리 사진 기술에 대한 그런 지식도 좀 쌓기 위해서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어, 많이 이제 노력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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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진 기법, 또 이렇게 사진 보정하는 기술, 이런 것들을 꾸준히 이렇게 공부를 좀 해왔는데, 어, 그걸 계기로 해서 많은 걸 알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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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진에 대해서.
예. 예.
그동안에는 내가 너무 카메라를 무개념하게 사용했구나 하는 것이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어, 지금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아직도 이제 뭐 형편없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년 전에 비해서는 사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깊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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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이제 저를 그 추천해 줬던 목사님이 우리 사진전에 한번 응시를 해보라고 또 권유를 하더라고요.
예. 아, 예.
그래서 어, 광주 무등미술대전이 있어요.
예.
그 십일월 육일 날 이제 발표를 하는데 거기에다가 어, 사진 두세 점 한번 응시를 해봤습니다.
아, 예.
뭐 큰 기대는 안 하고 도전하는 마음으로 한번 응시를 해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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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그 사진 작가들마다 그 사진의 그 대상이 막 각기 달라요.
예. 그렇죠. 예.
어떤 분은 소, 소나무만 막 찍는 작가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어떤 분은 이제 사람의 삶의 모습인데, 제가 찍는 사진은 주로 자연 사진.
예. 자연. 예. 예.
네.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한 자연, 아름다움을 조금 담아내려고 좀 노력을 하는데, 에, 다행스럽게 제가 이제 등산을 그 하기 때문에 조금 유명한 멋있는 산에 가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을 제가 좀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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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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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 예.
이게 이제 설경하면은 덕유산이나 혹은 태백산 같은 데를 많이 알아주고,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산에 이제 운무라든지 또는 일출 장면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사진이 나오는데, 그런 면에서는 제가 좀 한 가지 그 산에 잘 오르고, 이제 제가 나이가 이렇게 좀 상당히 들은 편에 속하지만, 어, 지금도 이렇게 지리산 천왕봉 같은 데도 단일에 다녀올 정도로 다리가 좀 튼튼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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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무리가 없어요. 그 다음날.
조금 뻐근거리기는 하지만 그렇게 뭐 못 견디게 뭐 아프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상당히 다리가 좀 튼튼한 편이에요.
예. 예. 예.
제가 이제 백대산을 다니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산이 가야산이에요.
예. 가야. 예.
그 가야산은 사월 초파일 날 제가 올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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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전입니다. 그게.
어, 지금 한 오, 육 년 됐을 거예요.
오, 육 년 전?
예.
예.
그런데 오를 때 날씨가 참 좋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정상에 가가지고 인증샷을 딱 하고 났더니 갑자기 막 먹구름이 몰려오더니만은 막 비하고 우박하고 쏟아져서 막 퍼붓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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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천둥이 막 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에?
두렵죠, 목사님, 그때는 사실은. 천둥 치고 그러면 두렵잖아요, 사실.
예, 그래서 막, 아, 굉장히 그냥 위기감이 있더라고요.
예, 예,
보니까 산 정상에다가 여기는 낙뢰가 자주 발생하는 곳이니 주의를 요합니다.
예,
여러 군데다 막 그 팻말 써놨어요.
예, 예,
그럼 여기 천둥번개가 유명한 곳이구나.
예, 예,
근데 뭐 어쩌다 한 번씩 치는 게 아니라 막 삼십 초 단위로 막, 막 불이 번쩍하고 막 우렁 쾅쾅 하고 막 귀가 찢어질 정도로 천둥이 치는데 금방 머리로 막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막 번개가 빨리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뛰었어요.
예,
어, 그런데 제가 그 가야산에 올라갈 때는 그 만물상 있는 곳으로 올라갔는데 거기는 막 암반, 바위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길이 험한데 내려올 때는 해인사 쪽으로 내려왔거든요.
예. 아, 예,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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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행히 거기는 길이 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막 뛰어서 내려왔지요. 그 정상에서 해인사까지 내려오는데 어, 두 시간 반 코스거든요, 그게.
예, 예. 와, 굉장히 많이 걸리는구나. 음.
그런데 한 시간 만에 내려왔어요.
<laughs>
근데 교인들하고 같이 갔었는데 교인들은 막 밑에서 막 천둥번개 치고 막 우박비 쏟아지니까 걱정이 돼가지고 자꾸 전화하는데 전화 받기도 막 힘들고.
아, 그랬어요, 또. 예, 예,
그래서 내가 산행 중에서 제일 인상에 남는 <laughs> 산행인 거예요.
예, 예,
네. 어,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바로 신학교에 갔어요.
예. 기자, 한신.
네, 기장. 네.
예, 예.
근데 처음부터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는 꿈을 가졌던 건 아니고 어렸을 때 꿈은 이제 판검사 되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예.
어, 그래서 사실 법대 시험을 봤어요.
어, 예,
에, 그때 꿈은 크게 가졌었어요.
네, 다 대부분.
내가 조금 성공해서 우리 가문을 좀 일으켜야 되겠다, 그런 꿈이 좀 있어서 그런 꿈을 가졌는데
예, 예, 예,
재수해가지고 법대를 반드시 가야 돼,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었는데 그 예전에 이제 제 신앙 기도를 했던 목사님을 우연히 만났어요.
예. 아, 그랬구나.
이제 그분이 이제 저를 만나자마자 아, 너 지금 고삼이지?
예, 예.
대학교 어떻게 됐어? 그래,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어 그래! 그 하나님 뜻이다. 너 신학교 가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신학교 가서 재수 공부하면 되겠다.
예, 아,
저는 그때는 신학교는 성경 공부나 좀 하는 곳인 줄 알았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집에 있으면 공부할 여건이 안 돼.
예, 예,
그렇다고 뭐 서울에 그 당시 대성학원 유명했는데 그런 데 가서 공부할 형편도 못 되고, 그래서 고민하던 참에 신학교 가서 재수 공부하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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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재수 공부를 하고 신학교를 갔어요.
예,
근데 제가 이제 한신에 입학을 하고 한 달 만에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아,
이제 어머님
지병으로?
에, 그 뇌출혈로 돌아가셨는데,
아, 대출로. 예.
에, 어머님 장례를 치르면서 옛날에 집에서 치렀잖아요.
그러죠. 예.
그 방에 이제 어머님 그 죽음을 앞두고
예. 예.
제가 인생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봤어요.
예.
네, 보니까 뭐 어, 어머님 돌아가셔서 가져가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마지막에는 결국 빈손으로 가는 건데,
예. 예.
에, 그러면서 이 목회길도 괜찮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제가 신학교를 입학을 했더니 저는 그냥 신학교를 얕봤어요.
예. 음.
성경 공부나 이렇게 좀 하는 곳인 줄 그렇게 알았는데, 아, 가서 공부해 보니까 뭐 알아듣기도 어려운 강의가 <laughs> 이루어지고요.
예. 음.
그리고 또 그 당시 한신은 교수진이 아주 쟁쟁했어요.
예.
그리고 또 한신은 알아주더라고요.
그렇죠. 예.
또 신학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호기심도 가고 재미도 있고, 그래서 어머니의 이제 죽음을 계기로 해가지고 제가 그냥 재수 공부 포기하고 신학 공부를 계속했죠.
음. 예. 아, 이 길로 가야 되겠다. 예.
어, 졸업하고 첫 목표는 저 미륵산 밑에 있는 삼기교회.
삼 기, 아, 거기 부임해서, 예, 오 년.
네. 네, 삼기교회에서 오 년, 딱 오 년 심무했고요.
예, 예,
이제 거기 심, 삼기교회에 사임하고 군산 비행장 앞에 있는 성화교회라고, 성화,
예. 서화? 성화? 예, 성화. 음.
거기에 가서 십 년 동안 목회하다가 여기 와서 개척을 해가지고 이십구 년 전에
음. 이리 오셨구나. 울박교회. 예. 예. 목사님이 추구했던 목회, 어, 방향은 어떤, 어떤 부분이었나요?
저는 막 대교회를 꿈꾸지는 않았어요.
예, 예,
대교회를 꿈꾸지 않고,
예,
어, 교인들이 행복해하는 목회.
예, 교인들이, 음,
예. 거기에 이제 목회의 방향을 좀 잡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목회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섬김입니다.
예, 섬김, 예, 예,
예. 그래서 어, 교인들을 좀 섬기는 자세로 목회를 해왔어요.
아, 예, 예,
예. 그랬더니 일부에서는 비판도 있어요.
음, 음,
너무 그냥 교인들을 떠받드니까 교사님이 그냥 권위가 좀 안 선다는 비판도 있는데, 그런 비판은 제가 그렇게 개념치 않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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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념치 않고, 어쨌든 그래서 그러는지 목회하는 동안에 이제 풍파가 없었어요.
음, 예, 아, 그 축복이구나, 또.
예. 풍파가 없이 아주 평화롭게 목회를 해올 수 있었어요.
예, 어,
제가 이제 목회 철학이 몇 가지 있어요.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첫째는 교회 앞에 에, 나를 위해서 뭘 요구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가져요.
예. 예. 예.
뭐 사례비 올려달라고, 자가용 사달라고 이런 요구 일절 안 해요.
예. 예. 예.
그 원칙을 하나 이렇게 세워놓고요.
예.
어, 또 하나 원칙은 미운 놈한테 떡 하나 더 준다는 게
음, 쉽지가 않은데. 쉽지가 않잖아요.
예. 근데 그게 목회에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예. 필요한데 사람이니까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은 미운 사람에 대한 미운 감정이 자꾸 축적이 되니까 갈등이 생기고 막 싸움 나고 그러는데, 예.
예.
저는 목회하면서 이렇게 조금 서운하게 하는 사람들, 얄밉게 행동하는 교인들을 따뜻하게 살폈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대적을 안 해요. 그리고 협조자가 돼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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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품을 어머니 아니면 아버지한테 받으셨는가요? 목사님?
그 어머니 아버지한테 성품을 잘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근데 제가 사람 꼴을 잘 봐요.
아, 어머니, 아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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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이렇게 거슬리는 것 같은 걸 잘 소화를 하는 편이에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막 교인들 앞에서 혈기를 낸다든지, 에, 막 좀 흥분한다든지 이러지를 않아요. 노예에서도 격렬하게 막 발언하고 올 때 있잖아요.
예.
그럴 때도 제가 발언하면은 절대 흥분을 안 하니까 어떤 장로님은 저보고 대단하다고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근데 그걸 하나님이 달란트로 이렇게 주셨어요.
네. 그래, 그래.
교인들의 책망보다도 목회자가 기대하는 바를 막 선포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 부임해서 가서 보니까 그 교회 중진들 신앙 모습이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장로가 왜 이러냐, 권사가 왜 이러냐고 막 책망하는 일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어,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교인과의 관계도 좀 안 좋아지고, 그렇다고 해서 개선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예. 예.
그 교회 옮기고 난 다음에는 방법을 바꿨어요.
예. 예.
거기 가서도 역시 실망스러운 부분은 보이는데, 예를 들면 왜 권사들이 새벽기도도 안 하냐 이렇게 하던 방법을 우리 권사님들은 이렇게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시니까 참 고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선포를 해요.
예.
사실은 그러지 않은데 목회자가 기대하는 바를 그렇게 된 것으로 선포를 했더니
예. 예.
아, 효과가 있더라고요.
예.
예를 들어서 권사들의 새벽기도도 안 해. 자꾸 목회자가 얘기를 하면은 교인들 의식이 아, 나만 새벽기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권사들도 새벽기도 안 하는구나.
예. 예.
이렇게 해서 당연시 여기는데 우리 권사님들 열심히 기도하시니까 참 좋다고 그러면은 다른 사람은 다 새벽기도 나가는데 나만 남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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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하자. <laughs> 예.
이런 생각 가지고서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목회자는 주의 종인데 주의 종이 믿고 선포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구나.
예.
그런 확신을 제가 얻었어요.
예.
그, 그 뒤에는 이제 목회하면서 교인들 뭐 잘못 지적하고 막 책망하는 그런 방식으로 안 하고 목회자가 바라는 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예. 예.
참 좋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 저희 교회가 이제 뭐 규모라든지 예, 또는 뭐 교인수 이런 건 자랑할 바가 못 되는데 예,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자랑거리가 있어요.
예. 예. 예.
그건 뭐냐면 평화롭다는 거예요.
예.
뭐 파벌이라든지 갈등이 없어요.
예.
교인들이 다 믿음 안에서 하나가 돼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제 감싸주면서 지낸다는 거.
예. 예. 예.
그래서 외부 교인들이 우리 교회로 와서 거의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교회가 좀 따뜻하다, 참 편안함이 느껴진다, 이런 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따뜻하다. 예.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교회 중진들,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이 섬김의 도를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아. 음.
그분들이 자기를 주장하는 일이 없고 그냥 말없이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어, 봉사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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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일반 교인들한테도 본이 돼요.
예. 예.
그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굉장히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목회자를 잘 보필을 해줘요.
예. 예. 예.
지금까지 뭐 당회하면서 제가 어떤 안을 내놨을 때에 안 되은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그게 또 감사. 그,
그냥 제가 이렇게 안을 내놓으면은 목사님이 기도하시고 정하신 일인데 하고 에, 다 이렇게 동의해주고 뭐 그래서 당의 분위기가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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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로님을 비롯해서 모든 교인들이 순종하고 목회자님 네, 그런 어, 그런 건 좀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예. 예.
어, 집사람이 한 가지 잘하는 게 있어요.
예.
그건 뭐냐면 교인들이 입원해 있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죽 같은 걸 써서 잘 갖다 줘요.
예.
그런 걸 잘하고 주는 걸 좋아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명절날에도 이제 교인들이 선물 가지고 오면 이 사람 가지고 오고 저 사람도 주고 이렇게 해서 <laughs> 남는 게 별로 없어요.
예. 또 나눠주는 거. 예.
주는 걸 좋아하니까 아, 그런 면에서 이제 에, 저희 목회자 부부가 교인들한테 조금 그 신뢰를 받고 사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는 이제 아들만 둘 뒀어요. 아들만 둘 뒀는데 에, 제가 이제 아들 중에 하나는 이제 목회자를 만들고 싶었는데 에, 본인들이 목회자는 안 하겠다고.
예. 안 한다. 예.
그래서 목회자를 못 만들었는데 어, 큰 녀석은 그 신세계 본부에서 일하고 있고요.
예. 아, 신세계? 예.
그 작은 아들 녀석은 여기 이제 익산에 동양기전이라는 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장가갈 때 선을 스물여덟 번 보고 우리 집사람은 쉰여덟 번을 봤다는데 우리 아들들은 선을 한 번도 안 보고 어디서 우리 작은 아들 녀석은 교인회에서 연애를 했어요.
예. 아, 그랬구나.
네. 우리 중학교 때부터 우리 교회를 다녔던 아가씨인데 교인회에서 이제 커플이 돼가지고 며느리가 됐고요.
예.
그놈들이 이제 아들, 딸, 딸, 아들 이렇게 골고루 또 손자, 손녀들도 낳아가지고 어, 지금 화목하게 잘 살고 있어요.
예. 예. 예.
하나님 은혜죠.
예.
네.